안녕하세요, 엠퍼쪼꼬미 뻥실이에요. 이제 아틀이 오십 분 정도 남았고 <laughs> 코인을 백 개 모아서 원법을 도전하러 왔습니다. 수구님 안 계시죠? <laughs> 포시 오빠 노리고 있죠? 고! 노란색? 어, 포시! 아, 이거 올려야 돼. 아, 나, 어, 나도 오면 뽑을 수 있어. <laughs> 수구님 오면 이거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. 오, 대박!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끝! <laughs> 그럼 포시 오빠를 보러 가볼까요? 포시 오빠가 지금 엠브리 어딨지? 우리 포시 오빠. 어, 여기 있다. 자, 엠블 십구죠? 여기 이렇게 누르면 <laughs> 장비하기 좋죠? 자, 이렇게 해서 눌러주면 됩니다. <laughs> 야, 의상은 빨리 올라가요. 꽃가옷 입으면 빨리 올라갑니다. 너무 좋죠? 그럼, 아, 자, 전신샷으로, 전신샷으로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끝!